이민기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앞쪽에 보이시는 기자님들 넓게 분포돼 있어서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어, 시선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볍게 손인사부터 해볼까요? 네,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가운데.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민기 씨의 부드러운 미소와 손인사로 함께 해봤고요. 아, 극중에서 또 성형외과 의사이시고 아, 제가 사전 인터뷰 영상을 보니까 어, 약간 차가운 티의 느낌 예, 많이 갖고 계시다고 하는데 뭔가 좀 그런 날카롭게 꿰뚫어보는, 딱 봐도 어, 이렇게 투시하듯이 바라볼 수 있다고 제가 배웠거든요. 예, 꿰뚫어보는 시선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카로운 성형외과 의사, 왼쪽부터 카리스마 있게. <laughs> 아, 너무 어려운 어, 어, 카리스마 있게 성형외과 의사다운 어떤 모습. 아, 좋습니다. 약간 손으로 뭔가 이렇게 탁, 어, 각을 재는 듯한 느낌 어떨까요? 이런 딱, 오, 오, 좋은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바라보면서. <laughs> 아, 이게 아닐까요? 예. 아, 그러면은요, 뭔가 팔짱을 끼고 좀 여유로운 모습 어떨까요? 어, 좋습니다. 왼쪽부터 자, 셋, 둘, 하나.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아, 이 모습만 보면 영락없는 F인데. 자, 오른쪽 셋, 둘, 하나. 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대기해 주시고요. 아, 이민기 배우님의 그 이전에 봤던 그런 개구쟁이 같은 그런 미소 모습이 무대에서 또 보였던 것 같은데 드라마에서는 또 어떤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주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극중 어, 열정 넘치는 엠지 형사 이민형 역을 맡으셨습니다. 배우 한지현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우, 깁니다, 길어. 예, 좋습니다. 역시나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귀엽고 사랑스럽게 네, 카메라를 바라봐 주십시오. 셋, 둘, 하나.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아, 역시 엠지 형사다운 여유로운 포즈. 셋, 둘, 하나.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역시 셋, 둘, 귀엽고 사랑스럽게 하나. 좋습니다. 아, 극 중에서 굉장히 저돌적인 엠지 열혈 형사 역을 맡으셨잖아요. 평소에 운동도 좀 많이 하셨다고 들었고 그런 약간 파이팅 넘치는 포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뭔가 꼭 잡고야 말겠어 하는 듯한 아, 눈빛과 함께, 강렬한 눈빛과 함께 왼쪽부터. 자, <laughs> 오, 좋습니다. 셋, 둘, 하나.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 널 꼭 잡고야 말겠어. 아, 노래 보, 노래 봅니다. 예, 셋, 둘, 하나. 오른쪽 봐주시고요.
아, 의심스럽다. 너 지금 떨고 있지? 나는 널 꼭 잡고야 말겠어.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이민형 엠지 형사 역을 맡은 한지현 배우님 만나보셨고요. 아, 다음에는 어, 극중에서 어, 준수한 외모에 또 상대 분위기를 맞출 줄 아는 면모로 어, 환자들뿐만 아니라 아, 여성들의 마음까지 사로잡는 아, 한우진 역을 소화하셨습니다. 이이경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야, 오늘은 또 깔끔하게 블랙 수트로 차려입고 오셨네요. 왼쪽, 네, 손인사 가볍게 좋습니다. 자, 자 왼쪽 조금만 더 봐주실까요? 자, 셋, 둘, 하나. 네, 가운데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다소 포즈를 뭐 다양하게 취해주고 계셔서 네, 카메라 셔터가 빠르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어, 제가 부탁드릴 포즈를 지금 거의 다 하신 것 같은데, 자, 역시나 어, 극중에서 의사 역할을 또 맡으셨으니까요. 약간 어떤 예리한 서전의 그런 눈빛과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방금의 어떤 능청스러움과 또 다른 대비되는 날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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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뭔가 지금 수술을 집도하고 있는 날카로움. 자, 좋습니다. 가운데 셋, 둘, 하나. 오른쪽 셋, 둘, 하나. 왼쪽 한 번만 어, 조금 짧았던 것 같아서요. 자, 왼쪽 셋, 둘, 하나. 아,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고요. 어, 잠시 후에 이제 그룹 사진을 찍는데 그때 이이경 배우님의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금수저 출신의 어, 남의 시선은 신경 쓰지 않는 자유분방한 성향의 소유자 케이에스에이치 성형외과의 대표 원장 김석훈 역을 맡으신 전배수 배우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오늘 가장 영 캐주얼에 가깝게 입고 오셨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아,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좋습니다. 왼쪽 조금만 더 봐주십시오. 자, 왼쪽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아, 사실 이전 작품들에서 굉장히 부드러운 어떤 아빠, 딸바보의 역할을 많이 맡으셨는데 이번에는 화려하고 좀 세련된 대표 원장 역할이시잖아요. 그런 어떤 아, 여유와 어떤 엄격함이 느껴. 어, 어 준비되셨습니다. 아, 아 없다고요? 어, 어. 아, 뭔가 대표 원장으로서의 어떤 품이, 포스가 느껴지는. 좋습니다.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가겠습니다. 자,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무대로 다시 모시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아, 뭐 보기만 해도 네, 훈훈함이 절로 느껴지는 두 배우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민기 배우와 한지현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성형외과 의사와 아, 경찰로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공조 끝에 어떤 어, 케미를 보여주실지 기대가 되는데 두 분이 아, 공조를 열심히 해서 범인을 잡았어요. 그 어떤 성취감, 아, 기쁜 마음 한번 파이팅 넘치게 한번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파이팅! 아, 잡았다. 자, 왼쪽부터. 자, 셋, 둘, 하나. 아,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파이팅! 셋, 둘, 하나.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이번에는 양손으로 이렇게 손하트 예, 하면서 다시 한번 왼쪽 봐주시죠. 네, 페이스미의 두 주역 이민기, 한지현 배우입니다. 자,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 봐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봐주십시오. 네, 페이스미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이민기 배우님 그대로 계셔주시고 한지현 배우님 잠시 후에 다시 네, 모시겠습니다. 자, 다음 이이경 배우님 무대 위로 모셔서 어, 절친한 두 분 사이 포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극 중에서 고등학교 때부터 아주 친한 오랜 친구 사이라고 하시는데요. 자, 왼쪽부터 네, 바라봐 주시고 아, 팔짱을 또 껴주셨어요. 가볍게 어, 좋습니다. 셋, 둘, 어, 좋습니다. 하나, 가운데 봐주시고요. Face me, 아, 우리를 바라봐 주세요. 자, 셋, 둘, 하나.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네, 극 중에서도 워낙 절친한 사이로 등장을 하시는데 포즈도 굉장히 매력적. 아, 이이경 배우님 그대로 아, 계셔 주시고요. 아, 케이에스에이치 성형외과의 세 의사분을 함께 모시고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원장님, Jeonbaesoo 배우님 무대 위로 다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표 원장님을 또 가운데로 모시고 어, 좋습니다. 성형외과 어떤 포스터를 찍는다는 느낌으로 잘 나가는 성형외과입니다. 세 분 포즈 취해 주시고요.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자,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그대로 계시고요. 우리 주역 네 분 배우를 다 함께 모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한지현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가운데로 서셔서 어, 드라마 제목이 또 페이스미다 보니까 이제 뭐 성형에 관한 그런 영화인데 어, 네 분의 주인공 얼굴이 좀 부각될 수 있게 각자 뭐 볼하트나 뭐 볼콕, 뭐 꽃받침 뭐든 좋습니다. 자신의 얼굴을 좀 강조할 수 있는 포즈 한번 해볼까요? 자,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가운데 그대로 봐주시고요. 가운데 미소와 함께 셋, 둘, 하나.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페이스미의 네 주역 배우분들을 함께 보고 계십니다. 셋, 둘, 하나. 네, 과연 이분들이 어떤 캐릭터로 서로 연기 호흡을 보여주실지 기대가 되는데 그 연기 호흡을 연출해 주신 우리 감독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페이스미의 조록환 감독님 무대 위로 모십니다. 가운데로 서주시고요. 아, 우리 감독님이 또 이렇게 전면에 서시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 어, 네, 감독님 가까이 이렇게 붙어주시고 우리 감독님께 약간 반짝반짝 감독님 얼굴을 빛나게 반짝반짝하고 감독님께서 하트 이렇게 딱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대로 몸을 살짝 왼쪽으로 돌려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가운데로 바라봐 주시고요. 아, 너무나 귀엽고 앙증맞으십니다. 감독님 죄송합니다. 예, 자, 셋, 둘, 하나. 그대로 오른쪽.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반짝반짝. 자, 셋, 둘, 하나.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페이스미 드라마 대박을 기원하면서 다섯 분 다 함께 파이팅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스미 파이팅! 다시 한번 페이스미 파이팅! 그대로 오른쪽 한번 봐주실까요? 오른쪽 그대로 파이팅! 좋습니다. 왼쪽도 네, 서운하시니까 왼쪽도 마지막 하나, 둘, 셋, 파이팅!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공동 인터뷰 순서에서 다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어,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요. 함께 계신 모습만 봐도 어, 이분들의 어, 연기 호흡이 정말로 기대가 되고 오늘 밤 아홉 시 오십 분에 첫 방송되는